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제가 또 지금 아주 작고 앙증맞은 꽃을 보고 있네요. 자, 근데 방향이 이쪽으로 돌리고 있네. 자, 뭐 이제 메밀 꽃을 담기도 했는데 메밀은 아니고 뭐 이 풀의 이름은 뭐 고마리라고 하네요. 고마리. 뭐 다른 이름으로는 뭐 고마니, 고마니떼, 꼬마리 이렇게 한다네요. 자, 뭐 이 풀은 뭐 저도 이제 어릴 때 엄청 많이 뵀어요. 제가 이제 뭐 산에 풀 베러 많이 다니고 그래가지고 소를 기르고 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뭐 퇴비 증산 계획 이런 것도 막 했어요. 그래서 퇴비를 만들기 위해서 이걸 베어서 뭐 퇴비로도 만들고 또는 뭐 소의 먹이로도 하고 뭐 여러 가지. 그래서 이 고마리는 뭐 습지, 도랑 이런 데 많이 자라고요. 요즘에는 뭐 거의 잡초죠 뭐. 그리고 이 풀은 우리나라가 원산지라네요. 자, 이렇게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예뻐서 꽃도 궁금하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쭉 훑어봅니다. 자, 엄청 많아요. 자, 근데 예쁘죠. 또 가만히 보고 있으면 무슨 이렇게 돌기가 나온 것처럼, 어떻게 보면 뭐 꽃이 저기 다육이처럼 생겼어요. 이렇게 꽃이 통통한 것이. 자, 꽃은 작지만 이제 이렇게 또 앙증맞고 예쁘죠. 자, 물을 깨끗하게 해주는 고마운 풀이다 해서 이제 고마리래요. 이게 이제 또랑에 이게 많이 있는데 뭐 물이 그 자리는 깨끗하다고 이렇게 하잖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것으로 뭐 옛날에 뭐 이제 메밀처럼 수제비를 해 먹기도 했대요. 근데 옛날 일이죠. 지금은 뭐 이제 완전 잡초죠. 이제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죠. 근데 이제 저같이 또 이제 또 엉뚱한 사람이 이렇게 저 꽃을 보고 이제 즐거워하고 있는 거죠. 자, 세상은 이렇게 좀 뭐가 바뀌는가 봐요. 자, 여기는 이제 뭐 찔레꽃 열매예요. 아, 찔레꽃 열매가 이제 예뻐지기 시작하네요. 요건 아주 선명하진 않은데 제가 이제 나중에 또 열매가 이제 좋은지 검색해봐서 좋으면 뭐 이걸 따서 또 술을 담거나 또 뭐 차를 끓여 먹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제 한방에서는 뭐 잎과 줄기를 지혈제, 뭐 소화불량, 요통에 사용한대요. 그리고 제가 뭐 어느 유튜브를 보니까 거기서 이제 이걸 가지고 나물 해 먹는 게 나오더라고요. 이제 삶아서 이제 무쳐 먹는 거죠. 아, 그래서 저도 한번, 지금 이제 꽃이 폈는데 좀 이른 봄에 했어야 되는데, 하여간 지금이라도 제가 한번 조금 뜯어서 진짜 한번 먹어보고도 싶어. 이쪽에도 있고. 자, 이거 뭐 엄청 많아. 전부 잎풀이 여기 또 아주 무리를 이렇게 져가지고 있네. 전부 잎풀에 고마리. 자, 뭐 이렇게 가만히 보면 꽃이 뭐 자, 예쁘죠? 뭐 오돌토돌하는 것이 뭐. 자, 고마리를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나물을 해 먹어 볼까. 아, 지금 당장 뜯어서 해 먹어도 되는데 지금 이제 꽃이 폈으니까 좀 더 꽃이 피기 전에 이제 좀 순 올라올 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많아요. 야, 무슨, 자, 메밀꽃 핀 것 같죠? 자, 와, 뭐, 어? 메밀꽃 필 무렵에도 뭐 소금을 뿌려 놓은 듯 하다고 하는 그 표현 유명하잖아요. 자, 여기도 이제 무슨, 모기가 또, 자, 여기도 이제 소금을 뿌려 놓은 듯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져 있네요. 자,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아침에, 사실 오늘 새벽같이 나왔는데, 자, 뭐 요즘에 뒷산으로 좀 자주 나와요. 이렇게 또 뭐 재밌는 거 있나 없나 볼 겸 이렇게 이제 풀숲을 보고 있는 겁니다. 여기 이제 자, 다른 풀들도 있고, 이제 여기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보고, 자, 또 이제 봄에 좀 일찍 필 때 이제 고마리가 여기서 나는 걸 제가 봤으니까 이제 좀 일찍 고마리를 만나면 이제 나물로 무쳐 먹는 걸 또 이제 알아봐야죠. 제가 또 나물을 좋아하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꽃이 이쁜가 보면서, 자, 피터 일상의 피터였습니다.